네, 오늘도 산에 왔습니다. 아, 오늘은 뭐 택배 보낼 것도 있고 그래서 아, 어떻게 할까 고심하다가 갑자기 새벽에 눈이 떠져가지고 그냥 산에 올라왔습니다. 네, 오늘도 송이능이 뭐 그런 것들, 버섯들 보러 올라왔고요. 오늘도 열심히 한번 다녀볼게요. 와, 이게 뭐야. 능입니다, 능이. 갑자기 능이가 툭 튀어나오네. 여기 옆에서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어, 나 송이 보러 왔는데. <laughs> 아유, 감사히. 능이가 있습니다. 감사히 담아볼게요. 아이, 뭐야. 나름 뭐 줄능입니다. 아, 지금 경사가 너무 세가지고 숨이 너무 차요. 와, Good, good. 지금 여기 방향은 북쪽에서 약간 북서쪽? 근데 이제 계곡은 북동쪽으로 이렇게 좌측으로 뻗어 있습니다. 이쪽이 계곡 방향이고, 계곡 방향은 북동쪽이고, 지금 능이가 바라는, 지금 자라는 이쪽 곳은, 이쪽 경사는 북서쯤 되겠네요. 북북서. 능이, 야, 완전 다발이네. 저 새로 올라오는 것들도 있고, 아, 능이 많이 났네요. 야, 이거 채취해 볼게요. 아, 저 장갑도 냅두고. 능이 보세요. <laughs> 엄청 큽니다. 이것이 가방에 들어가면 분명히 부서질 텐데, 아, 좀 아깝네요. 하여튼 대물능이, 대물능이 봤습니다. 아, 말고 버섯 보세요. 많이 달렸다. 아, 수준 크고, 한 내년쯤에 오면 말고, 말고 버섯은 대박이겠는데. 아, 여기는 밀버섯의 완전 군락이네요. 저기 아래까지. 이건 누가 발로 찼나? 아이고, 뽑아볼까요? 그 밀버섯하고, 아, 아이고, 아주 유사한 독버섯이 있죠. 밀버섯의 정명이 외대 덧버섯, 그리고 그 독버섯의 이름은 삿갓 외대버섯. 음, 보세요. 여기 이 주름살이 이렇게 떨어져 있어야 돼요.
보이시나요? 다시 하나 더. 이렇게 삿갓 외다버섯은 여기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약간, 근데 지금 이 정도 커서는 구분이 잘 안 갈 것 같아. 이게 어렸을 때 이게 약간 털도 있고 밀가루 같은 게 이렇게 붙어 있다 그래서 이게 밀버섯이란 그런 명칭으로 불렸어요. 그리고 떨어진 주름살, 요거를 우선 최우선적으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 아이고야. 경사가 너무 심해서. 아, 자, 좀 안전한 곳에 가서 있으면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 또 능이 같은 버섯이 하나가 있죠. 여긴 지금 송이 지역인데 여기 능이가, 개능이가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개능이가 아니고 아, 무늬노루털버섯 아재비, 그러니까 개능이 아재비랍니다. 저도 얼마 전에 알게 됐는데 이건 쓰지 않고 맛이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무늬노루털버섯 아재비, 그러니까 개능이 아재비쯤 되겠네. 얘도 털이 많이 자라가지고 먹기엔 좀 애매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면서 여기 몇 개 따갖고 왔는데 요거 나중에 가져가서 한번 먹어봐야 되겠어요. 이곳은 무늬 노루털버섯 아재비입니다. 이거 이거 이거. 송이 어렵게 어렵게 보내요. 아, 사람들이 너무 많이 다녔는지 안 보여. 아휴, 그래서 뭐 남은 게 있긴 있네요. 어, 뭐야? 이거 송이 뗀데 아마 짐승이 먹고 뽑아버렸나봐요. 여기 하나 있습니다. 아, 여기서 하나 뽑혔구나 이게. 참, 이 자식들 좋은 건 알아가지고. 큰 놈으로 두 개 봤습니다. 그런데 여기도 여기도 아, 역시 비 오느라 꽤 올라왔네요. 오늘도 송이.
네, 뿔나팔 버섯이 또 있습니다. 와, 싱싱하다. 이 쫄깃쫄깃 맛이 괜찮더라고요. 아, 경사봐. 후덜덜. 아, 지난번에 이거 갔다가 아, 데쳐가지고 장 찍어 먹습니다. 그리고 찌개도 넣어 먹고 능이를 얇게 점여서 먹는 그런 느낌? 식감이 좋은 이런 뿔나팔 버섯입니다. 오늘은 채취 안 할 거예요. 너무 힘들어. 대왕송이다. 이 보세요. 지금 안에가 송이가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도. 와, 대박이다. 여기도 있네요. 짜잔. 근데 지금 너무 힘드네. 와. 야, 여기 좀 연기색 만가닥 버섯인데 얘도 뭐 거의 녹여나 됐습니다. 근데 위에 이게 이제 흐르렉이라 그래가지고 이것도 아주 식용버섯으로 맛이 괜찮은 버섯인데 으, 물을 너무 먹었어요. 이거는 연기색 만가닥 버섯. 아, 또 옆으로 이동 중에 능이를 만났습니다. 아, 이제 그만 봐도 돼. 가방이 많이 무거워. 그래도 이건 남아있죠. 아이고, 저게 능이일까요? 능이 같은데. 아이고, 아, 다 발라 있으면은 바로 알겠는데 능이가 많네요. 아, 여기도 있다. 오, 옆에도. 아, 능이 그만 좀 보이라니까, 이 자식들. 계속 보이네, 계속 보여. 여기 하나, 여기, 여기. 체력 방전, 체력 방전. 아, 한참 만에 또 송이를 봅니다. 와, 크다. 큰 애들이 세 개씩이나 올라왔네요. 한번 뽑아볼까나, 뽑아볼까나. 쭉, 하나, 둘, 어, 뿌리가 왜 이렇게 없니? 아, 좋네요. Very good. 이렇게 묻어두고. 야, 여기 이제 좀 경사가 완만해서 밀버섯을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보세요. 밀버섯은 여기 주름이, 주름이 갓하고 이렇게 떨어져 있어요. 그리고 여기 하얀 밀가루 같은 게 이렇게 묻어 있습니다. 어린 것들은 잔털도 좀 있고요. 혹시나 이제 이 밀버섯, 이렇게 외대 덮버섯을 채취하시려면, 아이고, 꼭 요거 이런 하얗게 가루가, 근데 가루가 없을 수도 있어요. 제일 중요한 여기 끝이 떨어진 요 주름살, 요거를 꼭 확인해 주세요. 얘네들이 뭐 대가 가늘다, 대가 뾰족하다 뭐, 근데 그거는 환경에 따라서 너무 편차가 크기 때문에 가장 확실한 거는 저기 주름살, 주름살이 떨어졌느냐 붙었느냐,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게 판단하시면 됩니다. 와, 이게 다들 먼저 지나가셨나봐. 새벽에 발자국들이 장난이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발자국 없는 대로 사부작 사부작 지금 이동하고 있는데, 아까는 분명히 바로 옆으로 지나가셨는데 그 한 무더기를 못 보셨더라고요, 송이를. 그래서 산꾼들은 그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내 거는 따로 있다. <laughs> 오늘 제 것은 따로 있었나 봅니다. 밤버섯도 이쪽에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이 정도면 가져다 먹을 만한데 지금 능이가, 물탱이 능이가 가방에 너무 꽉 찼어요. 이게 이제 다색 벚꽃버섯이라고도 그러고 쫄깃쫄깃 맛이 좋아요. 네, 살짝의 쓴맛도 좀 있고. 아, 그래서 밤버섯입니다. 밤버섯. 정명은 다색 벚꽃버섯. 여기 또 무늬 노루털버섯 아재비. 개능이 아재비죠. 개능이와 상당히 비슷합니다. 아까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이거 솔능이라고, 여기 이제 여기 송이, 송이가 나는 지역에서 자라는 어, 개능이 아재비 버섯. 그래서 솔능이라고도 부른답니다. 송이야, 나와라.
됐다. 자, 뿅, 뿅. 아, 이거 상태가 안 좋은 송이가 있어가지고 이거는 제가 지금 까서 먹을 겁니다. 네, 송이 다 깠습니다. 음, 향 좋다. 기운아 솟아라. 이렇게 먹어보기 처음이네요. <laughs> 음, 맛있다. 아, 역시 송이 맛이네요. 역시 송이. 야, 오늘 먹버섯 이거 딱 하나 보네요. 이거 버섯밥 해놓으면 끝내주는데, 아유, 너무 작아. 안녕. 힘들다고 궁시렁궁시렁 됐는데 꼭대기에 이렇게 또 송이가 났네요. 너무나, 야, 크기도 크다. 너무너무 예쁜 산부채 꽃입니다. 아, 이거 너무 아깝다. 박달송입니다. 으뜸 끈적 버섯. 비가 맞아가지고 저건 아주 실하네요. 아주 끈적끈적해서 얘네들은 다 두고 저거 하나는 챙겨갈게요. 으뜸 끈적 버섯 박달송이. 으아짜, 우와, 끝내준다. 아, 오늘 산행을 마치고 강릉으로 왔습니다. 지금 오늘 채취한 산행물이고요. 이렇게 지금 오백 그램씩 선별을 하고 있습니다. 오, 사이즈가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 지금 이 킬로그램가 되려나 모르겠네. 오늘 채취해온 능이도 비를 맞아 상태가 좀 안 좋길래 그냥 아쉬워하지 않고 그냥 다 찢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그나마 상태가 좀 괜찮은 것들 이렇게 요거 아마 살짝 건조하면은 일 점 오 킬로그램가 좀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필요한 분께 나중에 손질 잘해서 포장해서 요거는 판매를 할 겁니다. 아, 그래도 오늘 많은 양의 버섯을 채취를 했습니다.